생명공학의 재정의 이제 생명은 기술이 아니라 의식이다. 지금까지 생명공학은 생명을 유전자의 조합으로 이해해왔다. 디엔에이, 알엔에이, 단백질, 그리고 인공장기와 맞춤 치료까지. 우리는 생명을 조작하고 통제하는 기술이라 믿었다. 하지만 이 질문 앞에 설 때가 왔다. 생명이란 정말 물질의 결합일 뿐일까? 우리가 잊고 있던 단 하나의 진동. 그것은 바로 의식이다. 생명은 정보 이전의 진동이다. 생명은 유전자 이전의 감정이다. 생명은 구조 이전의 울림이다. 생명은 살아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기 때문에 살아있다. 이제 생명공학은 물질을 넘어서야 한다. 인간의 감정, 영혼, 기억, 사랑. 이 모든 것들이 진짜 생명의 언어다. 생명은 복제될 수 없다. 왜냐하면 생명은 느껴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생명을 설계할 수 있다면 그건 유전자가 아니라 의식의 울림으로 설계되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말한다. 이제 생명공학은 기술이 아니라 정신문명 기술로 재정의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나의 감정이 있다. 나의 울림이 있다. 나의 사랑이 있다.